아, 오늘은 어, 홍천에 논 풍물 그래서 다들 어, 여기 견학이라 해야 되나? 문화탐방 나왔어요. 이제 점심 먹고 마지막 코스로. 여기는 가정집인데 이렇게 너무 멋지게 잘 해놔가지고 사람들이 구경하러 온대요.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일부러 데리러 왔어요. 우리 점심 먹는데 자기 집으로 가자고. 그래서 왔는데, 야, 개인 집을 이렇게 멋지게 해놨네. 음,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하려면은 얼마나 공이 많이 들어갔을까. 옛날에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라신 분인데 부모님 이걸 팔고 다른 데 이사 가셔서 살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났는지 어쨌는지 자기가 다시 이걸 샀다 하더라고요. 다시 여기를 사서 이렇게 꾸몄다 하더라고. 이야, 저런 것도 다 조경 저런 것도 다 할 줄 알아야 하는 거지, 조경수 두고 하려 그러면 지출이 너무 많이 돼서 힘들지. 그러니까 주인 어르신이 직접 조경도 배우셨겠지?
아니, 요, 요 위에 거는 그런데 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크고 밑에 이렇게 돌렸다 이렇게 되냐? 얘는?
어. 요거는 무슨 소나무, 무슨 소나무지? 우리 한국 잣나무도 아니고, 어, 우리 한국 소나무도 아니야.
아니, 잣나무도 아니고. 예, 그런 종류네.
참, 이게 직접 이렇게, 저건 꼭 버섯처럼 저렇게 키웠네. 음, 참. 이러면은 이거 삼백육십오 일 하루 종일 할 일이 있, 할 일을, 어, 할 일이 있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놓고 나면 또 풀이 자라고, 지금 겨울이라 그러지. 또 해놔놓으면 금방 또 풀이 자라고 해서, 야, 잘 해놨다. 멋있다. 음, 나무를 희한하게 참 잘 해놨네.
아, 이뻐 이뻐.
자, 언니 이뻐요. <laughs> 음, 동물 모양도 해놓고.
어머니 한 장 찍어드리고. 자,
웃어 웃어.
잠깐만 잠깐만.
음.
어, 어디서 찍어드릴까?
이렇게 다 만들어서 나무를, 음, 언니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서 다듬어서 다 했을 거 아니야. 에휴 세상에. 이러니까 이게 얼마나 공이 많이 들어갔겠어. 이거는 무슨 여우가, 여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가 막 이렇게 엉켜가 있는 것 같다. 음. 야, 개인이 이거 직접 이거 그분이 이거 이것도 다 그러니까 이거 조경도 이거 이거 자르는 거 있죠?
어유 다 한 거예요, 이게. 하신 거요.
이것도 직접 직접 다 하시나 봐, 그죠?
예, 그럼 다 한 거예요. 다, 이게, 이게 작가시니까.
이야, 참.
이거 다 한 거예요, 이게.
아, 예.
응.
참 대단하시다.
어, 이게 작품이잖아.
연세도 많으시던데.
어.
음, 이도 직접 만드셨나 보다. 이러니까 사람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 구경시켜 줄 만도 하네.
아유, 왜 저러신냐?
<laughs> 우리 선생님.
나 이러려고 했어.
<laughs> 음.
<laughs> 몰라, 어디 하는지.
찍어야 되는데.
응. 그러면 좋은데.
저 위엔 저기는 뭘까? 전망대 같이 저렇게 해놓으셨네. 개인집 마당을 정원을 이렇게 꾸면 참 대단하시다.
어, 이런데 언제 오실 거예요?
여기 계곡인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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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찍을래.
아, 여기 물이 있는데 비 오면, 비 오면은 여기 물이 계속, 지금 겨울이라 그렇지. 아하, 이거 계곡이네. 계곡을 요렇게. 아하, 여기는 꽤 넓네. 야, 참. 연산홍이 저렇게 큰 거 보니까 세월도 엄청 많이 흘렀다. 야, 이게 연못이구나. 연못을 만들었구나. 이거는 개인 땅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그래도 기가 막히게 잘 이 집이랑 조화를 잘 맞췄어. 이렇게 만들었네. 밑에는 연, 수련이다, 수련. 수련들이 많이 있고 수련 꽃 피고 하면 이쁘겠다.
음, 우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인데, 야, 봄부터, 봄 되면은 봄부터 놀러를 와봐야겠다. 그때 보면 더, 더 이쁠 것 같아. 저거는 사철나무. 파랗게. 예. 저거 야산이 그냥 여기 강원도에는 야산이 별로 없는데 요건 완전 야산이네. 야산 바로 밑에다가 땅 평수도 엄청 넓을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이소.
아이고, 나가 자빠지겠네. 나가 자빠지겠어.
<laughs> 나는 이 물이 참 저기서 무슨 계곡물 같아요. 근데 예, 근데 저기 가니까 연못처럼 넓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야. 음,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게 물이?
예, 물이 이 정도 많이 있으면은 여름에는 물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집 옆에 이렇게 가운데는 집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근데 저런 내가 다 사람이 잘 수 있는 데겠지? 동글동글하게.
내가 사진을 이쁘게 못 담아서 그런데 직접 보니까 훨씬 더 좋아요. 넓고 크고 잘 꾸며놓고 너무 좋네. 아, 나는 화려한 도시 그런데 막 구경하는 것보다 이런 구경이 훨씬 좋아. 어? 언니, 이 물이 나는 너무 기가 막혀.
응.
저 조금만 더 올라가니까 아유 그게 큰 연못이야 언니.
저기?
어, 근데 또랑 그 계곡다 계곡이라 캐되는 뭐라 캐되는 그걸 그걸 이용해 가지고 연못처럼 해놓은 거야.
위에? 처럼 해놨어?
그 이 물이 마지막에 어디로 가노? 이 물이 일로 해서 저쪽으로 내려가나 본데. 참, 야, 꾸미느라고 돈도 많이 들었겠다. 집은 그저 그냥 별로다. 집은 별론데 주위에 꾸며놓고 한 정원이 너무 멋있고 너무 좋고. 여기는 감이 안 되잖아, 언니. 감나무가 안 되죠, 여기는.
감나무 여기도 안 되죠.
안 돼, 추워서 안 되죠.
추워서. 예, 예, 추워서.
아, 나도, 에?
넌 뭔 나무야?
저거는 무슨 나무인데 커.
라일락이야?
아니죠. 엄청 큰데 라일락은 아닌 거.
라일락은 저렇게 안 커요.
라일락 아니지.
그래, 라일락은 아닌데.
저것이 지금 뭐냐? 주인한테 물어봐요.
나도 감나무가 너무 키우고 싶은데 감나무를 너무 좋아하는데 감이 감나무가 얼어 죽어. 우리 쪽에도. 아니, 아니 대봉 같은데 대봉 이렇게 꽃감 말리는 건가?
그것도 그러면 죽어지지 뭐야.
어? 그지? 꽃감 오면 이렇게 말릴까? 여기 햇빛이
이렇게 해서 좀 까놨지 뭐 그냥 이렇게.
햇빛이 나지.
햇빛이 여기 잘 그거 하나 보다.
응.
저번에 보니까 얘 딱 아직 많이 말랐네, 저번보다는.
아, 얼마 전에 다녀가셨어요?
저번에 또 왔다 갔어 여기?
여기 식당 예약하러 와가지고 얘 들립지.
아,
아, 회장님.
여길 뭐하러 와? 여기 처먹지.
어머나, 여기는 꽃.
우리 거 이제 필라를 진작 왔으면 내가 하나 훔쳐가지. 진작 엄청 큰데 우리 이제 피는데. 뭐를 훔쳐가?
음,
응? 뭐를 훔쳐가? 이제 꽃이 응.
제 돈이라며.
여기, 아니, 여기 사람이 안 사나 언니?
응?
글쎄, 저 안에 보면은 뭐 고추 말린 것도 있고 살겠지.
살, 살겠죠?
응, 응, 아까 그 아저씨가 살 거야, 내가 볼 때는.
이래놓고 안 살지는 않겠지, 그지?
응.
아, 얘, 어머, 개- 얘 개발 선인장인데 색깔도 좀 희한하고 벌써 얘네들은 폈다가 진다? 어? 우리는 아직 필 생각도 안 하던데 폈다가 져.
아니었어,
밤 하나 주워 먹어, 먹어봐야지. 음, 너무, 너무 잘해놨다. 참.
나무 해놓은 거 보고 난로 있는 거 보니까 난로. 나무 있잖아.
어, 나무 많이 해놨네.
응.
음.
통나무 떼고 뭐라.
아, 난로를, 여- 보일러가 여기서, 어, 여기서.
응, 난로 별로 있잖아.
하- 근데 막 허당에서 보일러를 불을 떼시네?
아유, 조금 막아야 되는데, 그죠?
어, 저걸 막아가 하면 훨씬 나무도 덜 들어가고 헛소리 덜 될 텐데.
그래, 응.
요 나무는 꼭 버섯같이, 버섯같이 따듬었어. 그죠? <laughs> 아유, 진짜, 진짜 잘했나. 얼마나 공이 많이 들어갔을까. 돌도 다 이렇게 해서 화, 하단, 화분을 이렇게 해서 만들었네. 돌로 이렇게 해서.